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라톤 독서클럽의 라이언킨입니다. 오늘도 하감미소 배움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11월 저희가 함께 읽을 책은 작년 2023년에 독자와 서점, 언론이 뽑은 책 1위에 선정된 요한 하리의 도둑맞은 집중력입니다. 작가 요한 하리는 영국 출신의 저널리스트이자 작가로 사회적 문제와 개인의 내면적 문제를 깊이 있게 탐구하는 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이미 우울증의 진짜 원인을 다룬 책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고 이번에는 현대인의 집중력 상실 문제를 정면으로 다루고 있는데요. 도둑맞은 집중력은 총 14장의 소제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누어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4주 동안 함께 읽을 예정입니다. 먼저 이번 주는 처음부터 3장까지 함께 읽으시면 됩니다. 오늘은 먼저 그 시작인 프롤로그를 함께 읽어볼 예정인데요. 요한 하리가 집중력 상실을 둘러싼 사회적 환경과 개인적 경험을 어떻게 풀어가는지, 그리고 이 책을 쓰게 된 배경을 들으면서 집중력 회복의 여정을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그럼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프롤로그, 우리 집중력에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 나의 대자는 9살 때 잠깐이었지만 기이할 만큼 강렬하게 엘비스 프레슬리에게 빠져들었다. 아이는 교도소록을 목청껏 부르며 엘비스 특유의 부드러운 저음의 목소리와 골반 흔들기를 따라했다. 이 스타일이 이제 웃음을 자아낸다는 것을 몰랐기에 자신이 쿨하다고 믿는 어린아이답게 마음이 아릴 만큼 진심을 담아 노래하고 춤을 췄다. 춤과 노래가 다시 시작되기 전의 짧은 휴식 시간에 아이는 엘비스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달라고 졸랐고 나는 그 감명 깊고 슬프고 분한 이야기를 대강 읊어주었다. 내가 말했다. 엘비스는 미시시피의 가장 가난한 마을 중 한 곳에서 태어났어. 멀고도 먼 곳이지. 그는 쌍둥이 형과 함께 이 세상에 나왔지만 형은 몇 분 후 죽고 말았어. 어린 엘비스는 엄마에게 매일 밤 달을 향해 노래하면 세상을 떠난 형이 그 노래를 들을 수 있다는 말을 들었어. 그래서 노래를 하고 또 했지. 그는 마침 텔레비전이 유행하던 때에 사람들 앞에서 공연하기 시작했고 순식간에 역사상 그 누구보다 유명한 사람이 되었어. 엘비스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소리를 질렀고 그의 세계는 비명으로 가득 찬 방이 되었어. 엘비스는 자기가 만든 고치 속에 숨어 잃어버린 자유 대신 재산을 즐겼어. 그리고 엄마를 위해 거대한 저택을 한 채 사서 그레이스랜드라는 이름을 붙였어.
중독자로서의 추락, 약에 취해 땀을 뻘뻘 흘리며 경직된 얼굴로 횡설수설하던 라스베이거스에서의 무대, 42세라는 나이에 이른 죽음 같은 이야기는 대충 걸러냈다. 앞으로 애덤이라 부를 나의 대자는 이야기의 결말을 물어볼 때마다 나는 대답 대신 Blue Moon을 함께 부르자고 했다. 당신은 내가 홀로 서 있는 모습을 보았죠. 아이는 가는 목소리로 노래했다. 마음속에 품은 꿈 없이 나만의 사랑 없이. 어느 날 애덤이 간절한 눈빛으로 나를 쳐다보며 부탁했다. 삼촌, 저를 그레이스랜드에 데려가주면 안 돼요? 나는 별 생각 없이 그러겠노라 했다. 약속해요? 진짜로 약속하는 거예요? 약속하겠다고 했다. 그리고 새까맣게 잊어버렸다. 모든 것이 틀어지기 전까지. 10년 후 애덤은 길을 잃었다. 15살에 학교를 중퇴했고 집에 있을 때에는 말 그대로 깨어있는 내내 멍하니 전자기기 화면만 바라보았다. 핸드폰으로는 왓츠앱과 페이스북 메시지를 끊임없이 확인했고 아이패드로는 유튜브와 포르노 영상을 보았다. 가끔 애덤에게서 비바 라스베거스를 즐거이 부르던 어린 소년의 흔적을 발견할 수 있었지만 꼭 그 사람이 더 작은 조각으로 산산이 부서진 느낌이었다. 애덤은 시선을 화면으로 획 돌리거나 난데없이 대화 주제를 바꾸지 않고서는 한 가지 주제로 몇 분 이상 대화를 나누지 못했다. 정지해 있거나 진지한 것은 절대 그에게 가 닿을 수 없는 어딘가에서 스냅챗의 속도로 쌩 날아가고 있는 듯했다. 애덤은 총명하고 예의 바르고 친절했다. 그러나 그 무엇도 애덤의 머릿속에서 관심을 끌 수 없어 보였다. 애덤이 성장한 10년간 우리 다수에게도 이러한 분열이 일어난 것 같았다. 21세기 초반에 살아있다는 감각은 곧 주의를 기울이는 능력이 부서지며 무너지고 있다는 감각과 같았다. 나도 마찬가지였다. 나는 책을 한가득 사놓고는 죄책감을 느끼며 곁눈질로 바라보곤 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다. 트윗 하나만 더 올리고. 독서량은 여전히 많았지만 해가 갈수록 하행 에스컬레이터를 뛰어오르는 기분이었다. 당시 나는 막 마흔이 되었고 동년배들이 한자리에 모일 때마다 우리는 집중력이 없어진 것을 개탄했다. 마치 한 친구가 어느 날 바다에서 사라져 다시는 볼 수 없게 된 것처럼. 다 함께 커다란 소파에 누워 각자 쉴 새 없이 올려대는 자기 화면을 바라보고 있던 어느 날 저녁, 나는 애덤을 보고 은은한 두려움을 느꼈다. 이렇게 살 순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애덤, 내가 부드럽게 말했다. 그레이스랜드에 가자. 뭐라고요? 애덤에게 우리의 오래전 약속을 떠올려 주었다. 애덤은 Blue Moon을 부르던 시절도 내가 한 약속도 기억하지 못했지만 이 무감각한 일상에서 벗어난다는 생각이 내면의 무언가에 불을 지폈음을 느낄 수 있었다.
애덤은 나를 올려다보며 진심이냐고 물었다. 진심이야. 내가 대답했다. 하지만 조건이 하나 있어. 4,000마일을 날아갈 비용은 내가 댈 거야. 우리는 멤피스에 갈 거고 뉴올리언스에 갈 거야. 남쪽으로. 네가 가고 싶은 곳은 어디든 갈 거야. 하지만 거기까지 갔는데 내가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있을 거라면 난 안 가. 밤을 빼면 핸드폰을 꺼둘 거라고 약속해야 해. 우린 현실로 되돌아가야 해. 우리에게 진짜 중요한 것과 다시 연결되어야 한다고. 애덤은 그러겠다고 약속했다. 그리고 몇 주 뒤 우리는 런던 히스로 공항에서 이륙해 델타 블루스의 땅으로 날아가기 시작했다. 그레이스랜드의 입구에 도착하면 관광객을 안내하는 직원은 더 이상 찾아볼 수 없다. 관광객은 아이패드를 건네받는다. 작은 이어폰을 귀에 끼면 아이패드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려준다. 좌회전하세요. 우회전하세요. 직진하세요. 방에 들어가면 아이패드가 기억에서 잊힌 배우의 목소리로 지금 있는 방에 대해 알려주고 그 방의 사진이 화면에 뜬다. 그래서 우리는 아이패드를 쳐다보며 그레이스랜드를 각자 돌아다녔다. 캐나다인과 한국인을 비롯해 무표정한 얼굴로 화면을 내려다보며 주위는 전혀 둘러보지 않는 각국의 관광객이 우리를 둘러쌌다. 그 누구도 자기 화면이 아닌 무언가를 오래 쳐다보지 않았다. 걸어다니며 그들을 지켜볼수록 점점 신경이 날카로워졌다. 이따금 누군가가 아이패드에서 시선을 돌리면 한 줄기 희망을 느꼈다. 그리고 그 사람과 눈을 맞추려고 노력했다. 어깨를 으쓱하며 주위를 둘러보는 사람은 우리밖에 없네요. 수천 마일을 날아와서 실제로 눈앞에 있는 것들을 보려고 하는 사람은 우리뿐이에요. 라고 말하려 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그들이 그저 핸드폰을 꺼내 셀카를 찍으려고 아이패드를 내려놓은 것뿐임을 깨달았다. 정글룸에 들어가자 아이패드가 다시 뭐라고 지껄였고 그때 내 옆에 서 있던 한 중년 남성이 아내에게 무어라 말하려고 몸을 돌렸다. 우리 앞에는 엘비스가 이 방을 자기만의 인공정글로 만들려고 사놓은 거대한 가짜 화분들이 놓여 있었다. 그 가짜 식물들은 슬픈 듯 축 늘어진 채로 여전히 그곳에 남아 있었다. 여보, 이거 봐. 정말 신기해. 중년 남성이 아내 쪽을 향해 아이패드를 흔들더니 화면 위에서 손가락을 움직이기 시작했다. 화면을 왼쪽으로 넘기면 정글룸의 왼편을 볼 수 있어. 화면을 오른쪽으로 넘기면 오른편을 볼 수 있고. 그의 아내가 가만히 바라보며 미소 짓고는 자기 아이패드의 화면을 넘기기 시작했다.
나는 두 사람을 쳐다보았다. 그들은 화면을 앞뒤로 넘기며 다양한 각도로 정글룸을 들여다봤다. 나는 그들 쪽으로 몸을 기울이고 말했다. 하지만 선생님, 화면을 넘기는 더 오래된 방법도 있어요. 고개를 돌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곳에 있잖아요. 정글룸에 있다고요. 화면으로 방을 볼 필요가 없어요. 딴 걸 통해서 볼 필요가 없다니까요. 자, 보세요. 내가 손으로 방을 가리켰고 가짜 녹색 이파리들이 살짝 바스락거렸다. 남자와 그의 아내는 내게서 살짝 뒷걸음질 쳤다. 보세요. 나는 의도한 것보다 더 큰 목소리로 말했다. 안 보이세요? 우리가 여기 있다고요. 실제로 여기에 있어요. 화면을 볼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정글룸에 있다고요. 두 사람이 서둘러 방에서 나가다가 저 미친놈은 누구야? 라는 얼굴로 힐끗 뒤돌아보며 고개를 젓자 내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이 느껴졌다. 나는 웃음을 터뜨리며 이 어이없는 상황에 대해 말하려고 나의 분노를 가라앉히려고 애덤을 쳐다보았다. 그러나 애덤은 구석에서 재킷 아래로 핸드폰을 쥔 채 스냅챗을 넘겨보고 있었다. 이 여행의 단계 단계마다 애덤은 자기가 한 약속을 어겼다. 2주 전 비행기가 처음 뉴올리언스 땅에 착륙하고 모두가 아직 좌석에 앉아있을 때 애덤은 바로 핸드폰을 꺼냈다. 핸드폰 안 쓰기로 약속했잖아. 내가 말했다. 전화를 안 걸겠다는 말이었죠. 스냅챗하고 문자는 당연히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애덤은 당혹스럽다는 듯 진심을 담아 말했다. 마치 내가 10일간 숨을 참으라고 요구한 것처럼. 애덤이 정글룸에서 조용히 핸드폰을 넘기고 있는 모습을 나는 바라보았다. 다른 인간과 수마일 떨어진 아이오와의 텅 빈 옥수수밭에 서 있는 것처럼 혼자인 기분이 들었다. 나는 애덤에게 성큼성큼 다가가 그의 손에서 핸드폰을 잡아챘다. 이렇게 살 순 없어. 내가 말했다. 넌 현재에 머무는 법을 몰라. 네 삶을 놓치고 있다고. 넌 네가 놓칠까봐 무서운 거야. 그래서 내내 핸드폰 화면을 확인하고 있는 거야. 그런데 바로 그게 반드시 뭔가를 놓치는 방법이야. 너는 단 하나뿐인 네 삶을 놓치고 있어. 바로 네 눈앞에 있는 것. 어렸을 때부터 간절히 보고 싶어 했던 것을 못 보고 있잖아. 여기 있는 사람들도 다 마찬가지야. 사람들 좀 봐. 나는 큰 소리로 외치고 있었지만 주변 사람들은 자기 아이패드에 푹 빠져 내 목소리를 듣지도 못했다. 애덤은 자기 핸드폰을 다시 낚아채고는 내가 이상하게 군다고 말하고 쿵쿵거리며 방을 나갔다. 그리고 엘비스의 묘지를 지나 멤피스의 아침 속으로 걸어 들어갔다. 나는 바로 옆에 박물관에 전시된 엘비스의 롤스로이스 사이를 몇 시간이나 무기력하게 걸어 다녔고 밤이 되고서야 우리가 머물던 길 건너의 하트브레이크 호텔에서 애덤을 다시 만났다. 애덤은 거대한 기타 모양의 수영장 옆에 앉아 있었다. 24시간 내내 엘비스의 노래가 흘러나오는 현장에서 애덤은 슬퍼 보였다.
애덤 옆에 앉으면서 모든 격렬한 분노가 그렇듯 애덤을 향한 분노가 사실은 나 자신을 향한 분노임을 깨달았다. 애덤이 집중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다른 데 정신을 팔고 그레이스랜드에 있던 사람들이 일부러 찾아온 공간을 바라보지 못한 것 전부는 내 안에서도 일어난 일이었다. 그들이 분열되고 있듯 나 역시 분열되고 있었다. 나 또한 현재에 머무는 능력을 잃어버리고 있었다. 그리고 그 사실이 싫었다. 문제가 있다는 건 나도 알아요. 애덤이 손에 핸드폰을 꼭 쥐고 나지막히 말했다. 그런데 어떻게 고쳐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애덤은 다시 문자로 돌아갔다. 집중하지 못하는 현실에서 벗어나려고 애덤을 이곳에 데려왔지만 내가 알아낸 것은 탈출구가 없다는 사실뿐이었다. 이 문제는 어디에나 있기 때문이다. 이 책의 자료 조사를 위해 전 세계를 돌아다녔어도 휴식처는 거의 없었다. 잠시 조사를 멈추고 세계에서 가장 느긋하고 고요한 것으로 유명한 장소들을 찾아갔을 때조차 이 문제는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어느 날 오후 나는 아이슬란드에 있는 블루라군에 앉아 있었다. 블루라군은 눈이 내릴 때조차 따뜻한 목욕물의 온도로 보글보글 끓어오르는 거대하고 한없이 잔잔한 호수다. 떨어지는 눈송이가 증기 속으로 조용히 녹아 사라지는 모습을 지켜보는데 내가 셀카봉을 휘두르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음을 깨달았다. 사람들은 핸드폰을 방수 케이스에 넣은 채 미친 듯이 포즈를 취하고 인터넷에 사진을 올리고 있었다. 몇 명은 인스타그램에서 실시간 방송 중이었다. 우리 시대의 모토가 나는 살고자 했으나 산만해졌다여야 하는 것은 아닌지 의문이 들었다. 한 몸 좋은 독일인이 내 생각을 방해했다. 인플루언서처럼 보이는 그는 자기 핸드폰의 카메라를 향해 소리쳤다. 여기 블루라군에서 저는 인생 최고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 번은 파리에서 모나리자를 보러 갔다. 이제 모나리자는 전 세계에서 온 사람들이 럭비 경기처럼 몸싸움을 벌이는 뒤편에 영원히 가려져 있는데 모두가 앞쪽으로 거칠게 밀고 들어가자마자 모나리자에게 등을 돌리고 셀카를 찍은 다음 다시 힘겹게 빠져나온다. 그날 나는 옆쪽에서 1시간 넘게 사람들을 바라보았다. 그 누구도 단 한 사람도 몇 초 이상 모나리자를 바라보지 않았다. 모나리자의 미소는 더 이상 수수께끼처럼 보이지 않는다. 모나리자는 마치 16세기 이탈리아의 자기 자리에서 우리를 바라보며 이렇게 묻고 있는 듯하다. 왜 옛날처럼 나를 그저 바라보지 않는 거죠? 이러한 현실은 내가 수년 전부터 느낀 더 광범위한 느낌, 관광객의 나쁜 습관을 훨씬 뛰어넘는 그 느낌과도 맞아 떨어지는 듯 보였다. 마치 우리 운명이 간지러운 가루를 뒤집어 써서 우리가 정신을 실룩거리고 긁적이느라 중요한 일들에 주의를 기울이지 못하는 것 같았다.
독서처럼 긴 집중력을 요구하는 활동은 수년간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다. 애덤과의 여행이 끝난 후 나는 의지력에 관한 세계 최고 과학 전문가인 오스트레일리아 퀸즐랜드 대학의 로이 바우마이스터 교수의 연구 작업을 읽었고 직접 그를 인터뷰하러 갔다. 그는 30년 넘게 의지력과 자제력을 연구했으며 사회과학 분야에서 가장 유명한 실험들을 이끌었다. 66세가 된 이 교수의 맞은편에 앉아 우리가 집중력을 잃은 듯 보이는 이유와 집중력을 되찾을 방법에 관한 책을 쓸 생각이라고 설명했다. 그리고 기대하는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교수는 내가 이 주제를 자신과 이야기하려 하는 것이 희한하다고 말했다. 그리고 내 주의력도 전보다 약해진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다. 원래 그는 몇 시간이나 한자리에 앉아 글을 읽고 쓸 수 있었지만 이제는 정신이 널뛰는 것 같았다. 그는 최근에 기분이 나빠지기 시작하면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고 그러면 확실히 즐거워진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설명했다. 나는 그가 자신이 이룬 방대한 과학적 성취를 외면하고 캔디 크러쉬 사가 게임을 하는 모습을 상상했다. 그가 말했다. 집중력이 예전만 못합니다. 그리고 덧붙였다. 그냥 굴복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분이 나빠지죠. 로이 바우마이스터는 말 그대로 의지력이라는 제목의 책을 쓴 저자이며 현존하는 그 어떤 인물보다 이 주제를 더 깊이 연구했다. 나는 생각했다. 그조차 집중력을 잃고 있다면 그렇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계속해서 30페이지까지 프롤로그가 이어지는데요. 이어서 집중력 문제와 비만율 증가의 공통점이라는 소제목으로 내용이 나오는데요. 비만처럼 집중력 저하 역시 현대사회의 문화나 시스템에 기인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요한 하리 작가 본인도 디지털 디톡스를 위해 3개월 동안 강제로 연결을 끊고 집중력을 회복하려는 시도를 했다고 합니다. 이런 디지털 디톡스에도 한계점은 있었다고 하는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이 책에서 찬찬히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 우리가 이러한 집중력 저하와 함께 깊이 사고하는 능력을 잃어버릴지도 모른다는 경고가 무게감 있게 다가오는데요. 앞으로 이 책을 통해서 현대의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 어려움 속에서도 어떻게 집중력을 되찾을 수 있을지에 대한 실마리를 얻을 수 있길 기대합니다. 오늘의 프롤로그가 여러분들에게도 집중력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었기를 바라며 내일은 1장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하감미소배움터 라이언킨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